대구 경북 대표 시사 프로그램 강수영의 이바구 곧 시작합니다.
자, 오늘 오랜만에 또 모시는 분과 함께 허승규의 뉴스농장 열어보겠습니다. 허승규 경북녹색당 공동운영위원장, 어서 오세요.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슈가 좀 묵직한 것이 전국 이슈 느낌이 나는, 아유, 무려 개헌 이야기를 가지고 오셨다는 제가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어떤 이야기 준비하셨습니까?
네, 대통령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지금 뭐 십 퍼센트 지지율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윤석열 정권의 권력 누수 현상, 특히 어, 보수 집권 세력 내부 분열도 가속화되고 있는데요.
음. 네.
지금 뭐 대통령 탄핵과 덧붙여서 뭐 임기 단축 개헌 논의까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음. 네.
그래서 오늘은 현재의 정치 상황과 연계해서 개헌이 만약에 이루어진다면 어떤 방향으로 가야 되는지 이제 박근혜와 윤석열 넘어서 이제는 개헌이다 준비했습니다.
음. 음. 진짜 개헌 담론을, 아, 사실 굉장히 중요한 문제인데 지금 개헌 논의가 대통령을 끌어내리는 측면에서만 계속 논의가 되고 있어가지고 아주 예전부터 사실 벌써 우리 지금 현행 헌법이 시작된 지 팔십칠 년도에 개정이 된 구 차 개헌, 어, 된 헌법이 적용되고 있는데 세월이 많이 지났잖아요. 거의 지금 사십 년이 다 돼가는데 최장기간 개헌이 안 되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사십 년 가까이 됩니다.
어, 그런데 기껏 하는 게 대통령 단축, 임기 단축, 너 빨리 내려와. 그것만 닫는다? 이 변화된 시대상을 반영하지 못하고 이거에 대한 문제의식은 아마 뭐 많은 분들도 아마 있을 것 같은데, 일단은 대전제가 되는 지금 이 이야기가 나오기 시작한 단초 말씀하신 대로 윤석열 정권이 이제 임기가 절반이 막 돌았습니다. 막 돌았는데 지지율은 정권 말기 수준을 넘어서서 뭐 거의 진짜 바닥을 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물론 뭐 박근혜 대통령 전 대통령이 뭐 기자회견하고 뭐 사과한 뒤에 뭐 오 퍼센트까지도 떨어진 적이 있습니다만은 어쨌든 거의 지금 분위기가 세기말 분위기로 막 가고 있습니다. 이런 현상이 일어나는 근본적 이유를 뭘로 보-, 진단하십니까?
네, 저는 그 윤석열 정권 출범 자체에서부터 태생적인 한계가 있었다는 것을 좀 짚고 싶습니다.
태생적 한계.
네, 예고된 인재였다.
음.
왜냐하면 우리 윤석열 대통령 용병 정치인입니다.
네. 음.
윤석열 대통령이 부각이 된 것은 박근혜 정권 당시에 국정원 댓글 수사로 스타가 됐죠.
음. 음.
그리고 국정농단 특검의 주역이었습니다.
네.
그러니까, 어, 오히려 전통적인 민주당 지지층한테 인기가 많았던 검사였고요.
음. 맞습니다.
또 문재인 정권, 민주당 정권의 검찰총장 출신이었습니다.
음.
그런데 정권 내부의 스캔들, 이른바 조국 사태로 일약 스타가 되었고요.
음.
근데 이천이십 년 당시만 해도 총선에서 민주당이 압승을 합니다.
음.
이낙연 대세론. 그 당시 자유한국당 간판이 황교안 대표였어요. 그러니까 답이 없는 거잖아요.
예.
그래서 이 보수 정당 내부에서 성장한 정치인들, 홍준표, 원희룡, 유승민 등으로는 정권 교체를 할 가능성이 별로 희박한 상황에서 대선 칠 개월 전인 이천이십일 년 칠월 삼십일 벼락같이 국민의힘에 입당을 합니다.
음. 없다. 음. 음. 네.
그러니까 반문재인, 반민주당 정권 교체만 매몰된 이른바 국민의힘의 업보라고 할 수 있어요.
음. 네.
그래서 어떤 보수 정당에 대한 이해라든지 어, 정치인으로서 자질이 검증되기 전에 어떻게 하면 민주당 표를 뺏어서 이길 수 있을까 했을 때 보수 정당 내부의 실력으로서 키운 사람으로는 이길 수가 없는 것이고, 오히려 문재인 정권의 아픈 점을 짚어낼 수 있는 문재인 정권 출신의 인물을 영입을 했다는 겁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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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음. 네.
그래서 사실 윤석열 대통령은 국민의힘에 크게 애정이 없습니다.
원래부터 들어가면 당 뽀개버린다 그랬어요. 그 녹취록도 그런 녹취가 나왔죠.
그렇죠. 근데 인제 어쨌든 우리나라 같이 양당제 양극화된 정치 구조에서 본인이 제삼 세력으로 대통령 당선되기보다는 국민의힘에 들어가서 접수하는 것이 어, 대통령 당선 가능성을 높이는 일이었고, 또 그것을 국민의힘이 원했던 거죠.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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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러한 양극화된 정치 구조에서는 제이의 윤석열은 반복될 수 있다.
음.
그리고 실제로 대통령이 집권하고 나서 이준석, 김기현, 한동훈, 그러니까 당대표들과 대하는 관계를 봤을 때 뭐 당에 대한 이해가 거의 없다고 봐야 되겠죠.
음.
이런 수직적인 당정 관계.
정당 정치가 예, 예.
그렇기 때문에 대통령이 자기 지지층한테도 지금 지지 기반에서 지지를 못 얻고 있는 거거든요.
음. 음, 음, 음.
당연히 야당은 원래 좀 비판적이었으니까.
네.
그러니까 지금 공중에 떠버린 건데, 저 이것이 물론 윤석열 대통령 개인의 문제이기도 하지만 이런 양극화된 좀 정치 구조, 이 반문재인 반민주당에만 매몰된 어떤 국민의힘의 그런 정권교체 어, 전략의 업보가 아닌가.
음. 음. 음.
그러니까 구조의 문제도 좀 같이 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 이게 지금 그 요 말을 말씀을 이제 받아서 저도 그 평소 생각하던 걸 잠깐만 말씀을 드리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대통령이 되다 보니까 일단은 그 세력이 없다. 윤석열 세력이 없고 소위 말해서 친윤이라고 얘기하는 사람들은 윤석열이 훌륭한 정치인이고 내가 본받고 싶고 참 닮고 싶고 하, 옛날에 김영삼이나 김대중처럼 정치 거목으로서 내가 참 그 멘토로 삼고 닮고 싶다 이런 개념으로 줄 선 게 아니라 권력을 잡을 수 있는 사람일 것 같으니 베팅을 한 거고 나는 거기에 줄을 서야 출사할 수 있거나 공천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권력을 보고 줄 선 사람들만 모이게 되는, 그러면 진짜 철학이 있거나 유능한 정치인보다도 권력을 탐하는 아, 간신스러운 사람들이 모일 수밖에 없는. 그래서 이제 내각을 꾸릴 때마다 굉장히 어렵고 보니까 인사가 안 되잖아요.
<laughs>
장관 선임도 어렵고 안덕수 총리 최장기간 총리 될 기세입니다. 총리를 가르라는 얘기는 옛날부터 나왔는데 갈면 할 사람이 없어. 국회 통과가 안 돼요. <laughs> 지금 민주당 이제 구-, 국무총리는 국회에서 동의를 안 하면 임명이 안 되니까.
네, 그렇죠.
그러니까 그냥 국무총리 앉혀놓고 있고 뭐 장관 앉히면 뭐 김행 뭐 이런 사람들 하, 깝깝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인재도 빈곤하고 철학도 빈곤하니까 맨날 주술, 무속, 뭐 왕자 그리고 나오고 이런 것들이 본인의 컨텐츠가 있으면 안 휘둘릴 것 같은데 뭐 예를 들면 명태균 같은 사람이 뭐 설치고 이렇게 좌지우지 되는 것도 본인이 무게중심을, 어, 중심을 갖고 있고 정치 철학이 있었더라면 그런 사람들이 무슨 얘기를 하든 휘둘리지 않을 텐데 본인이 내용이 없는 사람이다 보니 혹하는 거죠. 뭐 어떤 사람이 이런 조언하고 저런 조언하고. 제가 진짜 웃겼던 얘기가 명태균에게 윤석열이 뿅 가게 된 계기가 그 토론 때 도리도리 있잖아요. 음. 도리도리. 윤석열이 자꾸 도리도리 하는 것 때문에 욕을 먹고 고치라고 이제 지적을 받으니까 고민이 됐던 거지. 자기는 안 고쳐지니까. 근데 그때 명태균이 이런 얘기를 했답니다. 부동시 때문에 좌우 시력이 달라서 습관적으로 이렇게 고개를 흔들 수밖에 없는데 이거를 비난하는 거는 장애인 비하다.
<laughs> 음.
이렇게 적극 대응하십시오. 거기에 윤석열이 무릎을 쳤다는 거 아니에요.
음.
이게 이 정도 수준이라는 겁니다. 자기 철학의 빈곤이 얼마나 철학이 빈곤하면은 이런 사람의 이런 말조차 혹한다는 거지. 그러니까 우리 허승규 위원장이 지적해 주시는 것을 받아서 제 생각도 한번 말씀드려봤고.
네, 그러니까 말씀 주신 것처럼 자기 정당 내에서 정치 철학의 깊이를 다져가지고 정치를 해왔던 사람들이 정치적으로 성장해서 대선에서 이길 수 있냐는 겁니다.
예. 음. 네. 음, 구조적으로.
지금 같은 오십일 대 사십구 도 구 구조에서는 결국은 중도표를 잡아야 되거든요.
음. 네.
그러면은 그 오 퍼센트 싸움인 거잖아요.
음, 음.
양극화된 정치에서. 그러면은 어떤 그 당의 어떤 소신과 철학보다는 상대편 표를 얼마나 뺏어올 수 있을까는 그게 정치공학이 더 압도하게 되는 것이기 때문에 이러한 승자 독식, 오십일 대 사십구 구조에서의 승자 독식 대통령제에서는 이런 문제들이 발생할 수 있다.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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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래서 이런, 어, 정권의 위기가 나타날 때마다 어떤 개헌이라든가 어, 대통령제 자체도 좀 고쳐야 되는 거 아니야 라는 그런 의견들이 나오게 되는 것이죠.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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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사실 국회의원들 중에 의원 내각제 개헌이 오랜 꿈인 사람들이 꽤 있습니다. 특히 좀 연식 있는 김종인 같은 사람도 그런 사람, 소리를 많이 하는데.
네.